해오름교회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편안하게 주무셨습니까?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올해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나서 1장 6절로 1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역사의 주인공 의식입니다. 이스라엘의 강적이었던 이방나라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를 하나님께서 구하시기 위해 요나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명을 받고 회개를 외치러 가야 하는데 딴 곳으로 도망가다가 그가 타고 가던 배가 풍랑을 만나 배 탄 사람 모두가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요나는 이 풍랑이 그의 죄로 인해 일어난 것으로 판단하고 바다의 재물처럼 자신이 던져질 때 마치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사흘 동안 고기 뱃속에서 기도한 후 나와서 제대로 회개를 외치게 되었습니다. 본문에서 주목하려는 내용은 12절의 요나의 역사의식에 대한 고백입니다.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 내가 아노라. 그래서 역사의 주인공 의식이라는 주제입니다. 요나는 자기 정체성이 뚜렷한 사람입니다. 요나는 비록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있는 중에 부끄러운 처지에 섰지만 그는 당당히 그의 정체성을 고백합니다. 본문 요나서 1장 9절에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의 이런 점은 목숨이 위태로운 위기를 만났을 때 비굴하게 예수를 욕하면서 살아남으려고 했던 성령 충만 받기 전에 베드로보다 훨씬 신뢰가 있어 보입니다.
사람이 죄를 지을 수도 있으나 그런 가운데서도 자기 존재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분명해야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오는 줄 압니다. 복음의 사람은 당당해야 합니다. 진리의 사람은 실수는 있어도 비굴해서는 안 됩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명을 어기고 도망가다가 풍랑을 만난 것이 자신의 죄로 인함을 알게 되었을 때 배에 탄 불신자들로부터 종교적 책망을 받았으나 그의 고백은 자기 정체성이 분명하고 하나님을 창조주 신으로 분명히 고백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백성의 자각이요 신앙 정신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를 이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두 손 들어 높이 찬양합니다. 샬롬.